저는 그 뭐지 워라밸이란 말 진짜 싫어요. 그래서 저는 work가 삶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쨌든 간에 친구들 다 너무 좋지만 너무 사랑하지만 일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워라밸 전 필요 없습니다. 다시 그걸 좋아하게 되는 데는 여러 번 다 똑같은 방법을 결국엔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목적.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윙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DAZED KOREA와 함께하는 스윙스 테라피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의 다양한 고민거리를 들어주고 이야기할 수 있어서 벌써 기대가 엄청 많이 돼요. 재밌게 한번 놀아보자고요. 회사에 입사한 지 이제 1년이 되어가는 사회 초년생입니다. 저는 제가 하는 일이 너무 재밌고 하루하루 행복하지만 항상 일을 생각하다 보니까 가족이나 친구들을 예전보다 챙기지 못하는 상황이 종종 생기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가장 친한 친구의 생일을 챙겨주지 못해 서운하다는 연락을 받았는데 그날도 일을 하고 있던 저의 친구의 섭섭함이 솔직히 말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일과 삶의 밸런스를 어떻게 어느 정도로 맞춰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일과 삶의 밸런스. 저는 그 뭐지 워라밸이란 말 진짜 싫어요. 그래서 저는 work가 삶이라서 솔직히 말해서 진짜 짧은 버전으로 행복에 대해서 전혀 욕심이 없고 그냥 일하는 게 행복한 거 목적을 따라가는 게 행복이고 전 목적한테 의리가 있어요. 제 목적이 있다 보니까 다른 게 그렇게 우선순위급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친구는 친구니까 이 친구가 선생님을 너무 좋아하니까 서운해하는 것 같으니까 다음부터는 꼭 잘 챙겨드리고 진심으로 위로해주고 다시 관계를 회복함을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외에 뭐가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쨌든 간에 친구들 다 너무 좋지만 너무 사랑하지만 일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워라밸 전 필요 없습니다. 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취미로 선택한 일을 30살까지 직업으로 삼아 일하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정말 순수하게 너무 좋아하던 일로 돈을 벌기 시작하니 부담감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이전만큼 일이 즐겁지도 창의적이지도 않으며 오히려 적성에 맞지 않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30살이 된 저는 일을 그만둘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딱히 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에 제가 선택한 방안은 지금 하는 일을 다시 사랑해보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예전 일을 자유롭고 열정 넘치게 할 수 있을까요? 스윙스님의 인생 터닝 포인트는 어땠나요? 오케이, 두 가지 질문 하신 것 같은데 저는 질린 일을 억지로 하는 거에 대해서 저도 많이 고민했었어요. 음악이 되게 싫어졌던 적이 되게 많았고 다시 그걸 좋아하게 되는 데는 여러 번 다 똑같은 방법을 결국엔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목적. 나는 왜 살지? 나는 왜 하지? 내가 일을 왜 해야 되지? 나한테 제일 중요한 게 뭐지? 돈인가? 행복인가? 뭐 발전인가? 저는 정말 제게 그냥 확실해요. 저는 그냥 커지는 게 재밌고 사람들이 저를 통해서 변하는 걸 보는 건 너무 재밌어하고 그리고 동시에 돈 버는 것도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 모든 게 저의 목적들도 나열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매 순간 일을 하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매 순간 그게 솔직히 좋아요. 제 터닝 포인트는 최근에 제가 다시 돌아온데 어떻게 있었냐면은 경쟁 심리가 엄청 있었던 것 같아요. 저를 짜증나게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이 업계에서 저는 원래 많이 싸웠잖아요. 그 사람들이 <laughs> 이기는 꼴을 볼 수가 없었고 이 경쟁 심리가 저한테는 되게 큰 동기부여예요. 처음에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처음에 무엇이죠? 올챙이잖아요. 그것 자체도 2, 3억 마리의 다른 올챙이가 싸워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본질 자체가 경쟁이에요. 그래서 전 터닝 포인트가 그냥 다시 싸우자. 난 이겨야 돼. 이런 마음으로 해서 돌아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양에 사는 직장인입니다. 제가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가 집에서 많이 멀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1시간 30분, 왕복 총 3시간 정도 매일 길에 버리는 셈입니다. 시간 아깝죠? 그래서 드디어 자취방을 구하고 있는데 첫 자취방으로 무리해서 좋은 곳으로 가야 할지 아니면 작은 집에서 좀 부족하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스윙스님의 첫 자취는 어떠셨나요? 제 첫 자취방은 정말 달동네에 있었고 여름에 집에 올라가려면 20분 정도 언덕을 올라갔어야 했고 저기 서울역 뒤에 있었어요. 반지하였고 맨날 물 샜고 변기통에서도 물 나왔고 되게 좋은 추억이라고 생각하고 그 좁고 냄새나고 막 가끔 물이 샌다고 하는데 진짜 행복했어요. 나 스스로 해냈다라는 거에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집이 좋든 나쁘든 뭐 좋은 거 좋아하면은 저는 거기에 의미를 안 뒀고 어디에 의미를 뒀냐, 내가 스스로 해냈다라는 게 나한테 엄청 큰 프라이드를 줬어요. 처음에 네 집 보고 한국 힙합의 수준 여기까지인가 라고 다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어떻게 무슨 자신감으로 나를 여기에 데리고 왔지 하는 친구들도 많더라고. 근데 난 프라이드가 넘쳤고 지금도 넘쳐요. 아이, 다음 거 갈까요? 저는 팀워크가 너무 어려운 사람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반드시 팀워크가 필요한데 저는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하는 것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솔직히 못 믿어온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들과 일을 끝낸 후 제가 다시 혼자 작업하기도 하고 스스로를 피곤하게 만들곤 합니다. 분명 여러 사람들의 의견과 도움을 받으면 결과가 훨씬 좋을 것 같지만 제가 워낙 꼼꼼하기도 하고 깐깐하기도 해서 함께 일하기 쉽지가 않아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과 원만하게 함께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예, 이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팀워크를 좋아하면서도 사실 되게 솔로 플레이어인데 원래는 어쩌다 보니까 그냥 직업이 이렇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과 많이 어울리게 되는데 사람들과 같이 일하기 위해서 무엇이 가장 필요한가 생각했더니 일단 인간적으로 좀 어느 정도 친해지면 난 편하더라고. 술도 한잔하고 밥도 좀 먹고 농담도 따먹고 인간적으로 우린 기계가 아니니까 이게 버튼 누르면서 일하는 게 아니잖아요. 상대방의 버튼을. 이제 대화를 하고 같이 숨 쉬는 사람들이니까 친해지는 거 완전 추천합니다. 여러분들의 고민을 듣고 이제 이야기를 나눴는데 저는 이제 떠나기 전에 한 말씀 드리자면은 우리 회사 지금 현재 직원분들까지 해서 70명의 인원이 모여서 우리가 아름답게 음악을 만들고 있고 우리 apalchemy의 멤버들 중에 일부를 여러분들은 보셨고요. 한 명 한 명 다 기대해서 한 명 한 명 다 주인공이고 다 한 명 한 명 음악 너무 잘하고 멋있는 사람들이에요. apalchemy 앞으로 기대해 주시고 나도 잊지 말고 swings. Peace baby DAZED. Yeah. Yeah.